암세포는 어떻게 면역세포의 감시를 피할 수 있을까요? 우리 몸의 면역세포는 매일 수천 개의 비정상 세포를 찾아내 제거합니다. 하지만 암세포는 똑똑합니다. 스스로를 숨기는 기술, 바로 면역회피 전략을 사용하죠. 첫째, 암세포는 나는 정상 세포야라고 속입니다. 이를 위해 암세포는 MHC 분자 발현을 줄이거나 면역세포를 속이는 면역관문 단백질인 PD-L1 같은 단백질을 세포막에 많이 내보냅니다. 둘째, 암세포 주변에 면역세포의 기능을 억제하는 환경을 만듭니다. 예를 들어 T세포의 작동을 막는 TGFB, IL-10 같은 물질을 분비해 면역 반응 자체를 무력화시킵니다. 셋째, 시간이 지날수록 면역세포의 탈진을 유도해 공격력을 약하게 만들죠. 결과적으로 암세포는 우리 몸 안에서 침묵 속에 자라고 퍼지는 데 성공합니다. 이 면역 회피를 극복하는 것이 바로 차세대 항암 면역치료의 핵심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